When I was 6 years old, I broke my leg.
아니야, 못 봤어.
이분들 열일이다 열일.
러시아에서 마지막 공연 하러 떠납니다. 모스크바 한글학교 go go.
혼자서 모스크바 지하철을 타러 왔습니다. 이제 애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혼자 타러 왔는데 경찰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서웠어요. 어제도 거주증 때문에 이 통역이 안 되니까 그래 대사관에다 연락해서 대사관에서 통역을 해주셔서 무사히 <laughs> 일은 잘 끝났는데 올림픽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경찰들이 많아요. 여기는 제 숙소 근처에 있는 지하철역입니다. 기차역 같아, 그쵸? 드디어 저희가 공연하는 모스크바 롯데센터 건물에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막공이에요, 막공 러시아. 사실은 지금 제가 지각을 해서 빨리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러시아 막공.
До свидания.
모르는 사람이 보면 막걸리 마시는 줄 안다고.
국순당.
언제까지 무린 척 할 거야? 제 사진 찍어요. 가운데로 들어. 아, 네, 그럼요. 저희 냉장고 끼고 그럼.
네. 들어가실래요?
여기 들어가시.
아, 들어가셔도 돼요.
Какой сегодня число?
Нет, напиши 감사. 감사합니다. Это что не можешь написать.
Хам.
Да, в квадрате.
Вот так вверх, хам. Внизу. Хам. Ни. Вот так.
Да, все. 한자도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러시아에서 마지막 공연이 끝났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땠어요, 러시아 공연? 총 4회.
그냥 다 감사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저희가 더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한 마음도 크고요.
네, 그게 좀 부끄러운데 그거에 비해서 열띤 호응과 성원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맞아요.
오늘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꼭 저희가 이번 기회로 더 좋은 공연을 만드는 그런 낯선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와.
신주 씨, 뭐 먹었나요?
왜요? 아, 저 짜장면 먹었습니다.
반응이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기뻐서 짜장면 먹은 순간이.
맛있게 먹었나요?
저 맛있어요. 모스크바의 오솔길이라는 식당을 꼭 와보세요. 모스크바의 오솔길입니다.
진짜 맛있더라. 뭐 먹었어요?
닭칼국수요. 아, 근데 밥 먹은 기분인가? 피곤하니까.
러시아에서의 돼지국밥, 밥을 두 공기 반이나 먹었습니다. 김치, 고추.
목사님은 저희 공연 보고 어떠셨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네.
성바실리 대성당. 여기는 모스크바 붉은 광장입니다.
그리고 아직 근데 사진이 안 돌려가지고. 어, 미안. <laughs> 야, 이 가로가 어렵네. 세로로 찍어줄게. 야, 미안, 수평 그지다.
호화의 끝판왕이라고 하는 굼백화점에 왔습니다. 굼백화점으로 들어갑니다. 입구에서 막힐지도 몰라요, 우리. 과연?
여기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대.
아이스크림이 맛있다고? 오.
벌써 뭔가 화려함이 느껴져.
오, 음악 봐. 뭐야, 여기 백화점 맞아? 진짜 백화점이 엄청 아름다워. 이야.
여기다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아.
오, 맛있겠다.
예.
예. 우와, 밤이 더 멋있다.
그래, 밤이 더 이쁘대.
나무들이 그림 같아.
안 보였던 풍경.
와우.
와우.
나이스.
우리 내일 5시쯤에 오나?
뭐 모르겠어.
애들 간대. 그래서 <laughs> 내일 5시쯤에 괜찮네.
내일 또 하지? 오케이. Да.
До свидания.
응?
Let's photo for memory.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Photo memory?
Photo?
Photo for memory.
До свидания.
아, 사진 찍지?
Photo?
사진. Photo.
Photo with
이걸.
오케이.
Yes.
До свидания. До свидания.
오케이. Come.
예.
다 열어져 있어.
지금 버스가 털렸어요. 다행히 없어진 건 없는데.
어? 요즘 꼬마 애들 있거든?
어.
한번 갔다 와보자.
알았어.
어디에 꼬마 애들 있어? 여기 뒤에.
우리 버스 뒤에?
저기.
해놓은 거
놀이터에.
버스가 완전 난장판이고 지금 술만 없어졌어.
술이 아니라 내 것도 없었어. 내 거버랑 칼. 어.
그 새끼들 칼 들고 있으면은 진짜 조심하자. 지금 혹시 훔쳐간 애들이 어디 숨어있나 해서 동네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확인됐으면 어떡해?
뭐라 해야지.
싸우면 우리가 지는데? 아, 법적으로.
칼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법적으로 지잖아, 법적으로. 우리 추방당해.
추방당해.
이럴 수가 있다니.
못 잡았어요.
버스 안에 흘려져 있던 거 네 물 맞지?
응. 아니 그러니까 뚜껑이 열려 있었어.
물통이?
어, 물통이 딱 넘어져 있고 뚜껑이 열려 있었어.
술인 줄 알고 먹어봤나? 뭐 없었나?
진짜.
내 K2 가져가지 않았겠지?
어, 네 있었어.
아, 다행이다. 씨.
그거는 승민 씨.
없어.
못 잡았어. 없어.
아, 지금 슬기 과자 박스만 딱 없어지고 니네 맥주 다 없어지고.
그럼 애기들이야.
그리고
아, 근데 과자가 열려 있었거든?
내 거버랑 칼만 싹 사라졌어.
이거를 강제로 열 수가 있어? 아, 열리겠다.
강제로?
강제로 열리겠다.
한번 해봐. 에어가 빠져 있었어서.
아니면은 하고 형제 이거 잠그자. 키 지금 있지?
너네 없어진 거 없어? 얘들아?
아, 찾고 있나 봐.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나 한번 해볼게.
너무 황당하다.
이제 맨날 하고 이거까지 잠궈야겠다.
야, 내 것도 가져갔어.
과자 가져갔어?
어, 내 라면들 과자랑.
맥주?
아, 다행이다.
야, 고프로 안 가져간 게 어디야?
아니, 고프로가 이렇게 나와 있었다니까? 하나가?
그러니까 병신들이 열어봤어?
진짜?
고프로를 열어본 거야.
그러니까 열어봤는데 있긴 있어, 고프로 지금?
아니, 고프로를 열어서 카메라를 꺼내놓고 지들이 다시 잠가놨어.
그러니까 다 있냐고.
어, 다 있어. 안 없어졌어.
그래, 다행이다.
내 건 나와 있는데. <laughs>
우와. 졸라 랜덤인가 봐.
이거 남아있는데.
더 새거 띄봐.
설아야, 네 것도 없어졌어 맥주?
나?
어.
난 다 마셨어.
서랍에. 승민이도 없어졌어.
와, 진짜 소름 돋는다. 소름 돋아.
야, 밑에 열어봤어?
어.
거기는 아무 이상 없어? 거기 자물쇠 잠겨 있어져가지고 다행이다.
그런 것도 다
이것도 다 열려 있었어 너네.
아니 볼펜을 다 가져갔어? 볼펜을.
비누를 가져왔어.
근데 의상은 안 가져갔겠지?
왜 내 모자야 하필 내 거버랑 내 칼이랑?
다 여기 꽂혀 있었어?
여기 걸려있던 옷들 없어?
아니 근데 얘네들이 웃긴 게 지금 제일 웃긴 건 내가 운전할 때 먹으려고 이거 가지고 있는 사탕만 먹었어.
근데 저거는 맥주 왜 안 가져갔을까?
이건 방금 꺼내온 거잖아.
누가?
이거 봉지 속에 있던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지금 주희가 가져온 맥주.
이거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띵가띵가 놀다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하고 논 거야.
사탕 몇 개 먹고.
사탕 몇 개 먹고.
이거 뭐야? 이러고 주워가고 그렇겠지 뭐.
내 마약백이 어디 갔냐?
그건 형 숙소에 안 가져갔어?
형 저기 침낭 봐봐.
침낭?
아 안에.
침낭 안에 없어. 내가 여기다 두고 갔어.
아니 저 혹시나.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저기도 막 있더라고.
저거 아니야.
베개를 왜 가져가지?
진짜 마약이다.
아.
궁금해서 칼로 찢어봤나 그걸?
에이 설마.
참나 신기한 애들이네.
내 갈색 모자를 쓰고 다니는 꼬마애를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laughs> 이렇게 낙서를 해놨네요. 이거 약간 성적인 그림인 것 같은데 딱 봐도 애기들 집입니다. 여기도 한번 보셔주세요.
아 이것도 뭐 다 지워놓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이런 것들 원래 없었던 낙서. 그리고 손자국, 그리고 칼자국 이렇게 찍혀있는 거 보이죠?
이거 칼자국, 참나 씨.
창문을 열라고 막 찍어놓은 것 같아.
칼을 먼저 빼서?
여기 낙서도 이렇게 막 돼 있고 없었던 것들이. <laughs> 참 어이가 없네. 우리는 지금 모스크바 시내로 나왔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여기 지하철역 아니야?
해야 되는 거야?
1이라고 적혀있니? 아 여기네. 1호선이라고 적혀있어.
촬영하시면 안 돼요. 촬영하시면 안 돼요.
지하철 환승 중.
우와 여기 낚시 그건가 봐.
반대쪽이네요. 지금 다들 헤매고 있습니다.
제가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내가 길 찾기 전에 다 잘 찾아라. 안 그렇습니까, 선생님?
제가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나 지금 포인트가 없어서 길 못 찾으니까 잘 따라다닐게 얘들아.
저긴가 봐요. 러시아 지하철에는 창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시끄럽고 좀 공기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시끄러워요.
Осторожно, двери закрываются. Следующая станция Кропоткинская. The next station is Kropotkinskaya.
한국이던 러시아던 똑같은 지하철 문화. 스마트폰 중독.
심각한 설화. 무슨 일일까요?
게임 중. 즐거운 승민이.
즐거운 승민.
무슨
몰카 찍는 것 같습니다.
Двери закрываются.
한복 입은 주희. 무슨 바람인 걸까요? 저 그냥 아예 까면서 안 보여. 지금 진짜 아무것도 안 역광 져가지고.
다시 해줘봐 정현호. 물감지면
우리 출구 나가는데 이름이 뭐야?
어디 보이지?
<laughs>
뭐야?
아, 보여. 도심 속 자연. 전철역 나왔는데 지금 숲이에요. 신기하다. 전철역이 숲 안에 있다니. 모스크바는 좋아요.
작은 극장이라서 작다고 한 건 아니고요. 발쇼 극장보다는 작다고 해서 말리 극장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저기는 연극만 해요. 연극만 하고 러시아에서 가장 유명한 배우들, 좋은 배우들은 다 저기 배우들. 그래서 뭔가 먹는 것도 걱정 없이 그냥 자유롭게. 그리고 이 말리 극장 예하에 있는 학교가 저희 학교예요. 이제 그 스타니슬라프스키 한번 들어보셨죠? 스타니슬라프스키가 저희 학교 출신이고요. 유명한 뭔가 러시아의 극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다 저희 학교 출신들이 많아요. 배우들도 그렇고. 하시면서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아, 네.
발쇼이 극장.
그 러시아에서 러시아의 작가의 아버지라고 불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유명한 작가고 러시아 사람들은 푸시킨 다음으로 저 작가를 좋아합니다.
그럼 여기서 일단 대기를 해주시고 잠시만 제가 전화 한 통화 할게요.
여기가 무슨 학교라지?
여기가 셰프킨 대학, 스타니슬라브스키가 졸업한 대학교.
셰프킨.
스타니슬라프스키가 사실은 졸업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공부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도망갔는데 거기서 이제 말리 극장에서 배우를 했었어요.
도망갔대.
졸업도 안 한 사람 책으로 공부하고 있었던 거야? <laughs>
여기는 셰프킨 대학교 장면 발표회예요. 우리의 페이지를 보고 연락을 준 학생이 본인의 장면 발표를 와서 응원해달라 해서 찾아왔습니다. 무대가 그냥 블랙박스네요. 잘 안 보입니다.